안녕하십니까. 동부증권 황은주입니다. CME 연계 코스피 이백 선물 글로벌 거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ME 연계 코스피 이백 선물 글로벌 거래란 현재 정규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코스피 이백 선물이 씨엠이와의 연계를 통하여 야간 시간 동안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새벽 다섯 시까지에 거래되는 시장을 의미합니다. 먼저 CME 연계 코스피 이백 선물 글로벌 거래의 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 시장의 전일 종가와 금일 시가 간의 갭에 대한 리스크 관리로 선진국 시장의 변화는 그 다음날 한국 시장에서 전일 종가와 금일 시가 간의 가격 갭이 발생시키게 되는데, 밤사이에 미국 시장의 흐름을 보고 그 다음에 열리는 한국 시장에서 가격 갭에 대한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이 생기게 됩니다. 둘째, 거래 시간이 이십사 시간으로 확대되므로 새로운 투자 기회가 발생합니다. 야간에 해외 시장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거래할 수 있어 정규 시장에만 한정되었던 투자 기회가 야간까지 확대되게 됩니다. 셋째, 번거로운 절차 없이 프로그램 설치와 등록만으로 간편하게 CME 시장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이용하고 있는 동부증권 선물옵션 계좌에서 그대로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CME 시장에서 매입한 코스피 이백 선물을 정규 시장에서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CME 연계의 글로벌 거래 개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정규 시장에서 거래되는 코스피 이백 선물을 씨엠이의 글로벡스 시스템을 통하여 거래가 체결됩니다. 글로벡스 시스템은 CME 그룹의 이십사 시간 전자거래 시스템을 말합니다. 씨엠이의 글로벡스는 매매 체결을 담당하고 케이알엑스 한국거래소는 청산 및 결제를 담당합니다. 거래의 체결은 씨엠이의 글로벡스에서 이루어지지만 야간 코스피 이백 선물 시장은 국내 파생상품 시장에 해당되므로 시장 감시를 비롯한 관련 법규는 정규 시장과 동일합니다. CME 연계 글로벌 시장 거래 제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거래 대상은 코스피 이백 선물이고 거래일은 월요일 야간부터 토요일 오전, 거래 시간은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다섯 시까지입니다. 가격 제한폭은 당일 정규시장 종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에서 거래되고 지정가 호가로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호가의 한도는 백 계약까지입니다. 일일 정산은 익일 정규시장분과 합산하여 익일 정규시장 종료 후에 함께 정산합니다. 거래 참여자는 국내 영업증권사, 선물회사의 계좌를 개설한 내국인, 외국인입니다.
코스피 이백 선물 글로벌 거래 참여 방법입니다. 먼저 코스피 이백 선물 거래 계좌를 개설하고 투자자와 증권사는 글로벌 거래 수탁에 관한 계약을 별도로 체결해야 합니다. 기존 코스피 이백 선물 투자자는 기존 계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거래 신청은 동부증권 에이치티에스에서 다음과 같이 진행합니다. 비밀번호 입력 후 조회를 하고 참여 구분 유에스지를 등록 클릭하면 글로벌 거래의 수탁에 관한 약정서가 팝업됩니다. 약정서 숙지 후 동의 버튼을 클릭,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입력 후 확인을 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참여 상태, 참여 신청 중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CME 글로벌 거래 글로벌 에이치티에스를 다운로드합니다. 글로벌 거래 참여 시 접속 방법입니다. 회원사명에 동부증권을 확인하고 이용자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아이디는 당사 에이치티에스 접속 아이디와 동일합니다. 공인인증 비밀번호 입력 후 연결 버튼을 클릭하면 접속이 됩니다. 글로벌 거래 주문 체결 내역 조회는 티알 일오이칠 화면에서 야간 거래 내역을 실시간으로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CME 연계 글로벌 거래 당사 제도 및 유의사항입니다. 당사 정규시장 수수료 제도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당사 정규시장 리스크 관리 제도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유선을 통한 주문 수탁이 불가하고 에이치티에스 주문 방식만이 가능합니다. 자금 인출 제한으로 글로벌 시장은 익일 정규시장 거래분과 함께 정산되어 원칙적으로 출금이 제한됩니다. 단 다음 계좌에 한하여 출금이 가능합니다. 오후 네 시 이전에 참여 해지 신청한 계좌, 글로벌 거래 시간 중에 미체결 포함 주문 내역이 없는 경우 지티에스를 통해서 거래 중단 신청을 한 계좌, 글로벌 거래 참여 지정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여 지티에스에 접속하지 못한 계좌의 경우는 출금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CME 연계 코스피 이백 선물 글로벌 거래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